주문한 파워 이제 배터리 팩이 도착했습니다. 안에 키트도 들어있고요. 어, 요, 여기 굉장히 부풀어 있는데 터지기 전에 도착했습니다. 배터리 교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판을 겨우 분리했습니다. 이게 물리적인 힘으로 그냥 뜯어내다시피 했는데 상당히 제각각 제각각 상당히 잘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제각각성을 마저 마무리해서 더 들어갈 예정입니다. 판 나사를 겨우 풀어내서 이제 배터리가 같이 있던 거를 이렇게 빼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있던 이게 원래 있던 거고 요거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바닥에 붙어있는 뭐 양면, 그 양면 테이프도 제거해야 된다 봅니다. 아, 교체를 했는데 버튼 설, 구성, 버튼 위치를 좀 제대로 못 잡았습니다. 버튼이 좀 아슬, 좀 덜렁덜렁하게 꽂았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이대로 좀 이제 게임기로 열심히 쓸 예정입니다. 자, 이제 아직 끝났습니다. 요거를 일단 이제 재활용통에 넣어버리고 하면 이제 수리는 다 끝나게 되겠습니다. 지금 한 삼십오 퍼센트 이제 충전이 되어 있어서 집에서 마저 충전할 예정입니다. 이쪽이 좀 망가지긴 했지만 뭐.